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간밤에도 오르릉 캉캉 오르릉 캉캉 난리 났었죠. 비가 제법 왔습니다. 지금 잠시 멈췄어요. 잠시 멈추고 좀 이따 또 계속 올 것 같습니다. 밤까지 아니면 내일 새벽까지 지금 비구름이 있던데 제법 이 국지성이 되노니까 한번 쏟아질 때 확 쏟아지죠. 와, 많이 쏟아집니다. 막 천둥번개까지 치니까 막 새벽에 거의 뭐 잠을 설치죠. 여기 비가림막을 했습니다. 제가 좀 깨를 부린다고 이쪽은 기존에 비가림막을 좀 했고, 왜냐하면 한 이틀 삼 일 정도 있다가 또 비가 한 삼 일 정도 또 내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는 좀 해놓고 이렇게 딱 하고, 여기는 뽀송뽀송해요. 물론 앞쪽에는 이제 걷어놨기 때문에 비가 들이쳐서 누다나 뭐 요런 아이들은 좀 빗물을 먹었는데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laughs> 제가 좀 깨를 부린다고 하긴 했는데, 이쪽 면, 이쪽이랑 저 밑에 창 있는 부분은 기존에 이제 비닐 가림막은 저 뒤쪽부터 당겨 올려서 전체적으로 사, 아니, 앞쪽만 빼고 이제 다 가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통풍이 잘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위에만 딱 뾱뾱이 겨울에 썼던 거를 딱 위에만 해놨더니 비바람이 얼마나 쳤는지 앞쪽 저 뒤쪽 라인은 비를 다 맞았어요. 그래서 뭐 지금 어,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이제 요거 비닐은 요렇게 요 위에 거는 그냥 놔두려고요. 삼 일 뒤에 또 비가 오니까 가림막을 벗겼다 씌웠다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 가림막 자체를 조금 음, 해가 쫙 났을 때 놔두면은 진짜 열기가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머리를 좀 쓴다고 깨를 부렸는데 앞쪽에 비는 다 맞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 오팔리나 차라 뭐 이런 건 다 맞고, 뭐 아보카도도 비물 듬뿍 먹었습니다. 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기 뮤줄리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얹고 있죠. 근데 미주, 뮤줄리도 그렇고 저기 이 아이, 이 아이 아미스타, 아미스타도 그렇고 물을 좀 좋아하더라고요. 계속 앞쪽 자리에 있으면서 빗물을 먹어도 그렇게 완전히 막 또 뒤에 아이들처럼 땡땡하게 돌덩어리가 되지는 않아요. 잎장 자체가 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물을 중간중간에 먹어도 그렇게 완전히 막 저 아이들처럼 탱탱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앞쪽 자리에 있습니다. 요 이제 뮤줄리도 또 먹었고 아미스타도 빗물을 또 먹었거든요. 앞쪽 자리는 거의 다 먹었어요. 이게 이제 좀 자리를 좀 바꿔주면 좋은데 제가 뭐 조금 물 먹어도 되는 아이들 위주로 조금 당겨 놓기는 하긴 했는데, 요런 아이는 보세요. 요거는 뭐 안 먹어도 되는데 먹긴 먹었죠.
그래서 하엽을 조금 이쪽 자리 있는 아이들은 하엽도 좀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얼굴이 좀 말끔하죠. 확실히 손을 조금 대면 아이들 얼굴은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와, 터치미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 근데 이제 이게 한 번도 물은 안 들었지, 안 들고 또 막 잎장이 엄청 지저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번 앞전에 빗물을 먹고 나서 좀 맑은 색감을 좀 내기는 시, 내기는 내네요. 이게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물만 들이면 되겠네요. 엄청 지저분하더니 빗물을 싹 먹고 나니까 맑은 색감을 싹 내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홍비는 아이도 하엽 정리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와, 잎장 사이사이가 얼마나 딱 붙어 있는지 돌덩어리처럼 딱 붙어 있어 가지고 하엽 제거가 좀 힘들긴 했었는데 예쁘죠? 예쁘게 잎장도 많이 줄이면서 예뻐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 이제 음, 이, 삼 일 뒤에 비가 또 오는데 카카오팁스도 이제 이렇게 참 물들이기 힘들다, 그죠? 올 가을에는 여름이 끝났는데도 참 물들이기 힘듭니다. 요 예전 한번 살짝, 많이도 아니고 살짝 들어있다가 다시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어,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 그 와중에 뭐 제가 많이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 로라 이런 아이들은 뭐 여름에도 내내 요 색깔 보이고, 그죠? 로라는 진짜 여름에도 요 은은한 빛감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 아, 예뻐요. 요거 좀 이따가 조금 제가 다른 아이들 손 보고 나서 요거는 좀, 음, 옆으로 있는 딱 분에 딱 좀 높이가 낮고 옆으로 싹 되어 있는 분에다 앉혀줄 거예요. 너무 예쁩니다. 로라는. 로라는 사랑이네. <laughs> 노래도 생각나는 로라입니다. 이렇게 은은한 빛을 계속 내고 있는 로라. 아, 저기 오늘 내가 저 하엽 조금 지금 비가 살짝 그쳐서 막 본격적인 하엽 제거가 아니고 이렇게 영상 찍으려 나왔다가 바로 찍지 못하거든요. 보면은 계속 이제 손을 좀 대는데, 야, 여기 막 핑클루비를 보는 순간 제가 깜짝 놀랍니다. 이 핑클루비 한번 보세요. 제가 요쪽으로 좀 갈게요. 핑클루비 지금 <laughs> 핑클루비 이래요. 하, 진짜. 근데 반딱반딱하죠. 반딱반딱. 완전히 윤기가 쫙 흐르는 핑클루비의 모습이더라고요. 이제 완전히 포도 뭐고 빨갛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물은 안 들이고 이렇게 윤기, 초록색 윤기를 싹 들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영상을 잠시 끊었다 해가지고 말이 조금 이어지지 않았죠. 어, 요번 비를 피하고 또 이제 삼 일 뒤에 비가 오는데 어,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이거든요. 사실 저희 집 아이들이 얼굴이 좀 보면은 음, 균제를 좀 쳐야 되는 아이들이 좀 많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깍지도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밑에 다 내려서 정리를 했는데도 또 중간중간에 나오니까 비를 좀 더 피했다가 다음 비도 좀 피했다가, 음, 균제하고 충제를 좀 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지금 쳐다만 보고 있는데, 아, 그러면 이제 오늘 지나고 내일은 또 해가 쨍하니까 약치기가 좀 곤란하고, 그래서 흐릴 때 흐릴 때 약을 좀 칠까 하고 쳐다봅니다. 공중뿌리 거의 제거를 했는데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약을 좀 치는 게 지금 우선 급선무인 것 같아 가지고 약을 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제 비가 많이 왔고 폭염에 막 이러니까 아이들도 힘들어했고, 그래서 약을 좀, 아이고 바람이 좀 불어넣으니까 화분이, 요 뒤에 화분이 앞쪽으로 쓰러졌네요. 뒤쪽으로 안 쓰러져서 다행이죠 뭐. 이렇게 아이들 모습도 요 진짜 왜 다 초록밭이고 지금 팔을 말, 말이 됐는데 전신만신에 초록풀밭이네. <laughs> 원래 좀 울긋불긋 그죠? 색감이 싹 들어야 되는데 초록풀밭이 되어 있는 <laughs> 저희 집 아이들 모습. 예, 이제 비닐을 이렇게 한 개가 이어져 있는 비닐이 아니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딱 겹쳐놨더니 겹쳐져 있는 부분에는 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또 끝에 앞에 말고도 중간중간 또 이렇게 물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게 통풍이 너무 안 되니까 습, 습하기는 하고 지금 맛은 또 안 좋다. 습하기도 하고 그래서 통풍이 너무 안 되니까 뒤쪽에 빗물을 앞쪽에 하고 빗물을 좀 맞더라도 이 아이들 그냥 음, 통풍 생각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처음에 보였던 그 장소는 넓이가 좀 넓어 가지고 비닐이 좀 맞는 게 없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씌웠고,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관리를 합니다. 토레스, 아유 내 예쁜 토레스, 토레스도 고생이네. 화상을 조금 입은 듯 해요. 요것도 이렇게 빗물을 먹고 나서 바로 해가 쫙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물을 틀기 전에 어느 순간에 이제 또 화상을 싹 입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관리가 힘든 거죠. 그죠? 요런 아이들을 살짝 살짝 화상 입은 모습도 보이기는 합니다. 저쪽에도 매다이 화상 입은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어, 요거는 비치백봉입니다. 근데 비치백봉은 예뻐졌어요. 비치백봉도 어, 앞전에 빗물 먹고 나서는 아주 맑은 색감을 탁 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요것도 뒤쪽 자리에 있어서 빗물을 좀 먹었어요. 맑은 색감이 싹 나왔죠. 이제 색감은 약간 드리긴 했는데 요 이제 연두색에 지저분한 입장이 아니고 깨끗한 깨끗한 얼굴을 딱 만들었네요. 이 지백봉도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 저희 집에서 예쁜 모습을 못 보여줬는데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모습으로 이제 새 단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우나로아예요. 많이 컸죠?
진짜 잘 크죠, 프릴. 프릴은 너무너무 빗물만 먹였다 하면 완전 어마어마하게 크는 것 같아요. 완전 잎장 자체들이 엄청 크고 이 자구가 지금 본 얼굴보다 커져가지고 이렇게 딱 군생을 이뤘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제 원체 이 아이도 오래된 아이라서 목대, 목대 자체는 굵은데, 오, 저 뒤에도 하나 딱 달려 있네요. 이렇게 해서 프릴이 군생이 됐어요. 이것도 이제 프릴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아이니까 어, 가을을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컸네요. 자구 자체가 막 엄마 얼굴만큼 싹 따라 붙어 가지고 아주 아주 크게 잘 크고 있는 모습. 호빗땅인도 맨 끝에 여기 해가 좀 더 들어오는데 지금 어, 해가 없어서 근데 이것도 화상을 살짝 입더라고요. 살짝 입었는데 그나마 뭐 큰 잎장 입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잘 크죠? 엄청 잘 큰다고 했잖아요. 요거는 호빗땅인 전부 다 빨간색을 기대해야 되는데 이제 올 가을에는 못 봅니다. 빨간색. 요거 시에라도 하엽이 어마어마해 가지고 제가 이제 하엽을 좀 정리했는데 또 생겼네요. 이게 완전 이게 얼굴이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아 가지고 하엽 제거한다고 진짜 <laughs> 시급했는데 또 생겼네. 이 하엽은 여기서 저까지 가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러거든요. 요거는 시에라입니다. 시에라 한 몸인데 이것도 갈되면 예쁜 모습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 음, 여기 화상 이, 이 얼굴이 조금 자, 이, 틀리죠? 균형이 안 맞죠? 여기 화상 입었던 잎장들은 제가 다 제거해 줬습니다. 다 떼어내고 그냥 멀끔한 얼굴만 딱 놔뒀어요. 그냥 화상 입은 거 계속 보고 속상해 하지 말고 저처럼 그냥 떼어내세요. 떼어내면 또 거기서 자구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또 수형이 안 맞다 싶으면 여기까지 그냥 과감하게 딱 떼어내면 그러면 얼굴 수형도 맞고 자구도 달 수 있고, 어, 굳이 쳐다보면서 스트레스 받지 맙시다 하는 주의입니다. 뭐 잎장이 뭐 우리가 뭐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봐가지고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되는데 잎장이 막 화상 입은 거 계속 보고 있느니 탁탁 떼어내주고, 어, 뭐 또 자구 올라오면 고맙다 하고 <laughs> 그, 그렇게 하면 되죠 뭐. 그리고 패러독스, 이거는 하엽 제거를 못했거든요. 와, 이거야, 이것도 많이 웃자랐네. 엄청나죠? 어, 엄청나게 웃자라 있는 초록초록한 모습 패러독스입니다. 이, 이것도 진짜 잘 목대를 잘 만든 아이인데 요거는 요렇게 꽃대도 아니게 요렇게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자를까 말까 쳐다보는데 또 생긴 아이라서 저렇게 두고 봅니다. 제가 진짜 뭐 저런 거는 잎장은 또 잘 떼내버리면서 저런 건 좀 잘 못하고 자꾸 같이 가죠. 저런 아이들은 아기들이 올라오면 그런 건 또 같이 갑니다. 잎장 자체는 잘 떼어내지만 아기들은 같이 가고, 이것도 비물을 또 더 먹었어요. 안쪽에 있어가지고 바깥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땡땡 하네요. 그리고 진짜 이거는 볼 때마다 느끼는데 대박 농사를 잘 지었는데, 오 근데 클 크면 클수록 얼굴이 좀 다른 모습이긴 한데, 어, 이게 뭔가 모르겠네. 조금 더 있으면 알 수 있으려나. <laughs> 제가 하도 뭐 이런 거를 잘라 가지고 잘 꽂아 놔 가지고 어, 키웠더니 요렇게 잘 크긴 잘 큰데 아 이름을 모릅니다. 이게 지금 프릴이 이 아이는 좀 더 잡히고 조금 덜 잡힌 듯한 모습이기도 하고, 더 굳혀지면 괜찮을라나. 같은 아이 같은 아이인 것 같긴 한데, 그죠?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같이 심어 놓긴 같이 심어 놨거든요. 예, 그때 힘없이 초록색 힘없던 모습은 이제 같고 땡땡하고 이제 풀도 물을 살콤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비가 또 쏟아질 듯이 하늘이 까맣게 몰려오네요. 어쨌든 뭐 앞쪽에 하고 뒤쪽에 하고 빗물은 좀 먹더라도 제가 이렇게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덥거든요. 이게 비가 오면 예전 같으면 요 비가 이렇게 싹 내리면은 기온이 쑥 좀 내려가 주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비가 와도 엄청 습하고 덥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금방 바람이 좀 불더니 이제 바람도 또 잦아들고 이러면 이 빗물을 먹여 가지고 아이들 완전히 막 폭삭폭삭 익을 수 있으니까 위에만 딱 가림을 했는데 음, 만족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어젯밤에 와, 비 오는 거 보고 잘못 선택을 했구나. 아이고, 저거를 다 씌웠어야 되네. 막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요 정도면 뭐 양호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비까지 어, 어떻게 생각해보고 약을 칠 준비를 해가지고 비를, 비를 한번 먹이고 약물을 칠까, 아니면 음, 그 비 오는 그 흐린 날씨를 이용해서 약물을 칠까, 그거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그때 날씨 보고 결정할게요. 진짜 초록초록하네. 머니메이크 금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핑크핑크 해야 되는 머니메이크 금 초록초록. 엄마 이거 너무 많이 컸다. 그죠? 엄청 컸죠. 네오니아 확실히 뭐 빗물 먹으면 잘 크긴 잘 크나 봐요. 이렇게 확실히 확 얼굴을 키웠습니다. 지금 이제 곧 쏟아질 것 같으니까 저는 요대로 위에만 비 가림막 하고 있다가 내일 또 햇빛 쨍 날 것 같으니까 그때 또 상황 보고 어떻게 할지 말씀드릴게요. 아니 많이 도움 주시거든요. 어떻게 한다, 같은 이제 옥상 다육이든지 같은 부산 지역이든지 아, 그러신 분들은 다 저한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또 제 영상 보고 아 도움도 받아간다 하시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이제 어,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좀 힘든 다육 생활이지만 같이 잘 극복해 나가 봅시다. 아이고, 바람 부니까 시원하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